네, 안녕하세요. 충팔 LS의 충팔 인사드립니다. 네, 지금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현재 시간은 8시 18분이네요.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어제 이제 제가 PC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편의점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PC방을 팔고 한 6개월 정도 그냥 회사만 다닌 것 같아요. 6개월 정도 다니면서 이제 투잡이 몸에 익은지라 이 회사만 다니니까 진짜 백수가 된 기분? 왠지 좀. 그래서 참 한 그 6개월이 막 좀 제한테는 좀 지겨운 시간이었습니다. 몸이 건질건질했고요. 뭐 돈을 벌기보다 뭔가가 이제 제 루틴에서 하나가 빠져나가고 나니까 이 몸도 처지고 우울감도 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초 제가 PC방을 할 때 진짜 말 그대로 쓰리잡으로 편의점을 좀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몇 군데를 보다가 결국은 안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못 펼친 꿈인 편의점을 이제 제가 시작하게 되죠. 편의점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편의점은 회사와 내가 7대3의 비율로 나눠 먹고요. 제가 70%를 먹고 회사가 30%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회사가 모든 인테리어 및 거기 가게에 배치되는 모든 것들을 싹 다 그들이 해주고, 그 점주는 그 가게를 운영하는 겁니다. 운영해서 회사는 초기 그 인테리어 비용이나 뭐 안에 냉장고나 이런 것들을 이제 시설을 하고 그냥 가만 앉아 가지고 이제 30%의 수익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물류라 그러죠. 거기에 있는 모든 물품을 넣으면서 이제 마진을 남가 먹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에 이제 이마트 24가 뛰어든 게 마지막에 편의점 사업이 예전에 보면은 뭐 CU 주식도 많이 올랐습니다. GS 리테일 주식도 오르고 했는데 이게 황금알을 낳는 사업이라 그랬습니다. 말 그대로 왜? 가만 앉아 있어 가지고 물건 넣으면서 남기고, 점주가 운영해서 30% 회사에 돈 주고, 이런 게 없죠. 이런 게 없고 24시간 안 하면은 점주한테 페널티가 갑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시스템인데, 그 초기 자본 비용은 제가 할 당시에는 가맹점비 700에 뭐 교육비 좀 있었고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1500에서 1700 정도 들고 나머지는 이제 보증금입니다. 보증금이고 하면은 뭐 제가 그때 보증금 1000만 원짜리 가게 들어갔으니까 2700 좀 들었죠. 들어가지고 진짜 뭐 그 투자 비용이 뭐 진짜 제 PC방에 했던 걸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MZ분들이나 진짜 직장에 계시면서 집에 있는 사모님들, 네, 맞벌이를 해야 되는데 직장 다니기는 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네, 사모님들이 운영하는 거. 그러면서 남편분들이 주말에 쉬니까 같이 좀 도와주고요. 네, 그런 거에 제가 강추드리고, 그래서 얘기가 조금 빗나갔는데, 그래서 이제 편의점 사업의 개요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러면 편의점은 어떻게 자리를 잡나, 뭐 내가 돌아다니면서 그걸 알아야 되나? 아닙니다. 편의점마다 3, 4조, 1등이 CU, 2등이 GS, 3등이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이 미니스탑을 먹었죠. 그 다음에 4등이 이마트 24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내는 개발팀이라고 있습니다. 개발팀 애들이 수시로 돌아다니면서 가게 자리를 봐놔요. 그럼 제가 이제 CU 본사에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서 내가 이렇게 편의점을 하고 싶은데 라고 얘기를 하면 그 개발팀 애를 붙여줘요. 붙여줘서 한 뭐 5, 6군데 아니면 내가 마음 들 때까지 자리를 보여줍니다. 네. 보여줘 가지고 결국 초이스는 이제 본인이 직접 하는 거죠. 그때 이제 매 눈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매 눈으로. 어떤 게 잘 될지. 어차피 회사 입장에서는 가게 하나 오픈시키는 순간 거기에서 5년치 수익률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한 번 계약할 때 5년 계약이 들어가요. 5년 계약. 5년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중간에 뭐 인터넷이나 저 TV 저런 거 휴대폰 약정하듯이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위약금이 엄청납니다. 엄청나기 때문에 5년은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내가 아프든 어쨌든 무조건 운영을 해야 돼요. 아니면 이제 가게를 팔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편의점을 시작해서 처음에는 이 POS 만지는 거에 제가 엄청나게 힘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또 투잡을 하다 보니까 교육받으러 가면 이제 POS 만지는 걸 다 가르쳐 주는데, 저는 이제 그럴 입장이 못 되니까 2박 3일에 거쳐 이제 교육을 합니다. 교육을 하는데 저는 교육을 못 받는 입장이고 그냥 오픈하면서 이제 오픈하고 3일 동안은 회사에서 FC 그래가지고 옆에서 어드바이스 어시스트 해주는 직원이 한 명 나와요. 나와가지고 옆에 도와주는데 그 직원한테 이제 3일 동안 배우는데 아주 3일 동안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 POS가 뭐 계산만 하는 POS 같은 괜찮은데 많죠. 뭐 이제 포인트, 뭐 택배, 뭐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예. 그래서 어쨌거나 3일 하고 나니까 그것도 또 익숙해지더라고요. 익숙해지고, 알바는 제가 편의점 할 때 잘 해본 터라 그건 뭐 문제없이 알바를 구해가지고 이제 했습니다. 그때 이제 시작할 때 알바비를 한 5,000원 줬어요. 5,000원. 5,000원 주고, 그때 법정 시급은 7,000원쯤 됐습니다. 근데 지금 역시도 10,000원의 법정 시급이지만 편의점은 10,000원을 못 줘요. 왜냐? 편의점 10,000원 주고 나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알바하는 애들하고 협의해 가지고 한 제가 알기로는 요즘 한 7,000원에서 8,000원 사이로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점주들은 항상 불안에 떨죠. 왜? 노동청 가가 신고하면 한 번에 다 계산해가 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이런 방법을 써요. 그래서 좀 귀찮지만 3개월에 한 번씩 알바를 교체를 했습니다. 왜냐? 저도 한번 당한 적이 있습니다. 뭐 제가 나쁘다고 할지 누가 나쁘다고 할지 지금 몰라요. 전국에 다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하고 알바들도 그래요. 편의점 알바가 제일 편합니다. 제일 편해서 시급 좀 적더라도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막 앉아서 손님 없을 때 유튜브 보고 뭐 공부할 사람 공부하고 하니까 적은 시급에 시간 때우면은 뭐 그거 다 돈이니까 하면서 이제 알바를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뭐 제 아들도 편의점에서 알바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뭐 저 예전에 한 1년 정도 야간 알바를 했던 친구인데 아우 노동청에 갔더라고요. 가가지고는 그렇게 저하고 friendship이 있던 친구가 돌변해가지고 가길래 뭐 합의해가지고 뭐 원만하게 했었지만은, 그래서 뭐 점주는 알바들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사람 관리는 하고 가게에 대한 모든 시스템을 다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지 알바들을 이겨내요. 이겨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한 이유는 3개월 해가지고 돈을 계산해 본들 그거 얼마 안 되거든요. 그리고 알바들이 막 그거 갖고 신고하려고 막 귀찮게 자기들도 안 해요. 그래서 수시로 이제 알바 천국에 상시 모집으로 저는 내놨죠. 그래가지고 알바를 3개월에 한 번씩 계속 교체를 들어가고, 뭐 그래서 피해는 적게 받고, 그 피해를 봤으면 뭐 제가 돈 벌었는 게 없겠죠. 그 당시에 그 돈 투자해가지고 한 달에 300 세금 다 떼고요. 300 정도 세금 냈습니다. 편의점 세금 내야 돼요. 300 정도 이제 수입을 가져왔고요. 뭐 훌륭하죠. 투자금에 대비해 가지고 300이면. 근데 앞전에 영상에서도 그랬지만, 아우, 그 앞에 이제 편의점 하면서 1000만 단위의 수익, PC방 하면서 1000만 단위의 수익을 올리면서 300만 원의 수입을 올리니까 이 같은 열정으로 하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좀 지치더라고요. 아무래도 인간인지라. 같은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데 이건 좀 아니다. 그래서 그때 차라리 편의점 하나 더 열어버릴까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하는 중이라 그거는 또 여의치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편의점은 4년 했습니다. 제가 4년. 4년 하고 이제 가게를 팔고 나왔습니다. 팔고 나왔고, 그때 이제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참 알바들의 천태만상. 한날은 이제 가게에 새벽에 일이 있어서 갔더만 가게에 문이 잠겨 있어요. 문이 잠겨가 있어가지고 막 이제 애가 화장실 갔나 싶어 봤는데도 한참 있어서 안 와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만은 뭐 가게래요. 가게라는데 가게 너 없는데 너 어디니? 그랬더만은 사장님 저 솔직히 요 앞에 PC방에 와 있어요. 그래. 아이, 황당하더라고요. 황당해. 그리고 또 한 번은 문 잠그고 보니까 애가 없는데 보니까는 뭐 그 시간에 애인을 만나러 가버렸어요. <laughs> 애인을. 아, 뭐 그런 일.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저도 이제 대처를 다 하죠. 그때 이제 가게에 이제 가다랗게 적어 놓죠. 제 전화번호를. 문이 닫혀 있을 시 전화 부탁드립니다라고. 그거를 딱 해놓고 이제 하니까 이제 알바들이 겁을 내고 이제 못 움직이죠. 알바들이 제가 이제 어떻게 그 방법을 취할지 다 가르쳐줘요. 그리고 또 하나 에피소드가 있는 건 이제 손님, 이제 편의점도 단골이 생깁니다. 단골이 생겨가지고 이제 들어갔답니다. 석 들어가서 이제 라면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만은 편의점이 하는 말, 라면 없는데요. 편의점에 라면이 없다 그래요. 그게 알바입니다. 예.
그런 게 알바인데, 제가 앞전에도 말씀했듯이 했죠. 편의점 알바는 일 빵꾸 안 내고 시세 맞추고 가격만 지켜주면 thank you 한다고. 네. 그래서 짬짬이 저는 가게를 자주 들렀어요. 들러가지고 알바들하고 얘기도 하면서, 네. 그래서 뭐 관리를 이제 그래 했었고, 여기 이제 편의점의 마케팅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세븐일레븐을 했는데 같은 세븐일레븐의 차별화를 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게 담배. 담배는 필요악이라 그래요. 편의점에 마진율이 없습니다. 마진이. 그래서 담배는 미끼 상품이라 그러는데, 미끼 상품인 것은 담배를 사러 왔다가 뭐 이렇게 빵도 사고 음료수도 사고 커피도 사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제 담배는 필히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담배는 절대 매출을 많이 올려줘요. 금액이 이제 담배가 많이 팔리니까 보통 담배 매출이 50% 정도 차지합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저는 뭐든지 박리다매를 많이 팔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끝에 담배를 보루로 살게 되면 이쁜 라이터를 증정합니다 라고 이제 또 밖에 붙입니다. 붙이고 인터넷에 보면은 뭐 얼마 나는 미니 그 라이터가 있어요. 라이터. 그걸 주문해 가지고 라이터를 주고 하니까 또 담배 매출이 보루 담배로 늘어요. 손님들이 공짜로 하면은 뭐 뭐든지 좋아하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했던 게, 보통 객단가라 그러죠. 한 명당 단가가 편의점에 나오는 단가가 뭐 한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 가지고 제가 썼던 방법이 10,000원 이상 구매 시, 10,000원 이상 구매 시 음료수를 하나 서비스 드립니다 라고 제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코스트코를 가죠. 코스트코를 가가지고 가면은 웰치스라는 게 있어요. 예. 웰치스 그게 뭐 그 당시에 300원 했나? 한 개당? 네. 그래서 그 웰치스를 막 20박스씩 또 사옵니다. 사와가지고 이제 10,000원 이상 사는 사람들한테 담배를 제외한 10,000원입니다. 담배를 제외한 10,000원 상품을 사는 사람한테는 웰치스를 그냥 드려라. 네. 그러니까 객단가가 한 삽시간에 6,000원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런 마케팅을 이제 제가 좀 펼쳤는데, 지금 또 보십시오. 지금 또, 같은 편의점이고 같은 세븐일레븐이라고 해가지고 넉넉히 앉아 있으면 안 돼요. 네. 만약에 본사에서도 제가 그런 서비스를 준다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본사는 떼 thank you 하죠.
점주가 노력해서 매출을 올려주면 자기는 가만 앉아서 30% 더 가져가잖아요. 네. 오히려 제 마케팅을 다른 데다가 이렇게 전파를 해줄 정도로 했었으니까는요. 네. 회사에서는 그거 지원 안 해주죠. 지원해 주는 건 자기들 마진율이 떨어지니까 영업이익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던 기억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4년 하고 이제 돈을 그 당시에 2천만 원 받고 제가 팔았는데, 이 정도 하면 아마 편의점도 어떻게 돌아간다는 게 이제 여러분들도 느껴질 거예요. 느껴지실 거고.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취직이 안 되는 MZ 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 편의점 괜찮습니다. 하고 편의점은 무조건 상권을 제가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원룸을 낀 상권이 최고입니다. 원룸. 네. 원룸 및 오피스텔. 저기 아파트를 낀 편의점 잘 안 돼요. 아파트는 마트로 갑니다. 하고 원룸, 그 다음에 오피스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성구나 이런 곳, 대구 잘 사는 동네보다는 좀 못 사는 동네가 더 낫습니다. 왜냐? 조금 못 사는 분들이 보면은 돈에 대한 개념이 없다 보니까 크게 비싸고 싸고 따지질 않아요. 그냥 가까운 데 가가지고 사는 걸 갖다가 그냥 선호를 하기 때문에 대구 같으면은 남구라든가 뭐 서구 이런 데 보면 편의점들이 꽤나 됩니다. 네. 그런 것들 한번 참고하시고, 혹여라도 편의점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 주십시오. 제가 바로 답변을 해 드릴 거고, 편의점은 아직 앞으로도 괜찮은 사업일 거예요. 괜찮은 사업이고, 뭐 새로 짓는 오피스텔 뭐 그런 데 있죠. 그런 데 보면은 이제 하나씩 나와요. 상가들이 나오고 하죠. 그런 데서 이제 새로 진입을 해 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뭐 월급 받고 일하는 것보다 사장 얘기 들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또 조건이 되니까는요. 아무쪼록 편의점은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도움이 되었지 모르겠는데 아무쪼록 제 편의점 사업의 성공법에 대해서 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